마치 수레가 길을 가는데 평탄하고 큰 길은 버려두고 험한 길을 따라가면 굴대가 부러져 근심이 생기는 것 같다. 법을 떠나는 것도 그와 같아서 법 아닌 것이 늘어감에 따라 어리석음 고집하다 죽음에 이르리니 거기에도 부러지는 근심이 있다. 바른 도를 순리대로 행하고 삿된 업을 따르지 말라. 가거나 서거나 눕거나 편안하고 어느 세상에서도 근심이 없으리라. 이 세상 만물은 물거품 같고 사람의 마음은 아지랑이 같으며 세상에 사는 것은 헛개비와 같나니 어떻게 이것을 즐거워할 것인가. 만일 능히 그런 것들 끊고 그 나무 뿌리까지 잘라 버려라. 밤낮으로 그렇게 하면 반드시 선정에 이르게 되리. 진리를 믿는 사람이나 좋아하는 사람에게 한 번의 보시를 행했더라도 혹 언짢은 마음으로 대중들에게 음식을 보시하면 그런 무리들은 밤낮으로 선정의 마음을 얻지 못할 것이다. 이 세상 사람들 밝은 눈 없어 도의 진실을 보지 못하나니 만일 조금이라도 밝음을 보면 마땅히 선한 마음 자라나리라. 마치 기러기가 그 무리 거느리고 그물을 피해 높이 나는 것처럼 현명한 사람은 세상을 인도하여 삿된 무리들 해탈케 한다. 세상에는 어디나 죽음이 있고 삼계는 모두 편안함이 없나니 모든 하늘이 아무리 즐겁다 해도 복이 다하면 또한 잃어버리고 만다. 모든 세상을 관찰해 보면 한 번 나면 죽지 않는 것 없네. 그러나 나고 죽음을 떠나려거든 마땅히 진실한 도를 행해야 하리. 어리석음은 천하를 덮고 탐욕은 도를 보지 못하게 한다. 삿된 의심은 도를 물리치나니 괴로움과 어리석음 여기에서 생긴다. 한번 법을 벗어나 거짓을 말하는 사람들은 후세에 태어남을 면하지 못해 악이 연거푸 되풀이되느니라. 비록 온갖 보물을 많이 쌓아 그 높이 하늘에 닿을 만하고 이렇게 온 세상을 가득 채우더라도 또 적을 깨닫는 것만 못하리. 착하지 않으면서 착한 체하고 애욕이 있으면서 없는 체하며 괴로우면서 즐거운 체하는 것, 미친 사람의 행동이니 싫어해야 한다.